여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7월 29일 날 일요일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또 추석날 저 만날제 행사 또 저희가 또 떼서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추석날 마지막 날 빨간 날은 또 만날제에 와서 행사를 많이 즐겨주시고 그때는 아주 크게 할 겁니다. 그린예술단, 경남 그린예술단이 앞으로 점차 발전이 되어서 지금 오늘은 영프로덕션 대표님과 함께 부산에서 온 분들과 같이 행사를 합작으로 경남 그린예술단이 치르고 있습니다. 자, 영프로덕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자, 대표님 모십니다. 자, 부산의 영프로덕션 대표님인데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의 이영프로덕션의 대표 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해루에 벌써 2달 전에 오고 두 번 왔습니다. 너무 좋은데 더워도 지금부터는 시원해지니까 우리 가수들, 부산 가수들, 우리 영프로덕션의 가수들이 많이 왔으니까 하고 나면 다 같이 박수 쳐주고, 예, 같이 힘내고 즐겁게 노래 부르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마이크 드리고.
감사합니다.
마이크. 자.